어, 안 되네. 아, <clears throat> 됐다 안 됐다 그래.
너무 멀었었나 봐.
자, 이제 대장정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약 팔 킬로미터에 이르는 여의도 한강 둘레길을 저희가 지금 오전 아홉 시에 여의도 고등학교에서 만나가지고 출발을 했어요. 쭉 이제 샛강 쪽으로 돌아서 국회를 돌아서 지금 여의도 그 한강 유람선 선착장이 바로 앞에 보이고, 저 뒤로 보이면은, 예, 보시, 보이시겠지만은 요즘에 새로 지은 현대백화점 빨간 기둥 아주 예쁘게 지은 것 같아요. 그 옆에 이제 목화아파트. 예, 저기가 옆에가 여의도 고등학교인데 목화아파트에 유명한 바위가 하나 있잖아요.
<laughs> 석수바위?
석수바위라고. 혹시 전민영 군은 석수바위가 뭔지 모르죠?
그런 게 있...
아, 모르는구나.
어, 저
김석수 선생님이 안 계셨으니까.
아, 당연히.
네.
어, 김석수 선생이라고 이제 학교 선생님 계셨는데 그분이 목화아파트를 사셨어요.
아. 예.
근데 정문으로 안 가고 바위를 딛고 올라서 담을 담치기를 했어.
아, 예, 예. 아, 선생님께서 월담을?
그래서 그렇지. 그래서 그 바위 이름이 석수바위.
네. <laughs> 아, 네.
예. 이거는 우리들만 아는 얘기.
아, 네.
그러니까 우리 윗분들 일부, 그 다음에 밑에 약간.
<laughs> 예. 그렇죠. 예.
아.
아무튼 그래서 여의도 고등학교에 지금 다 왔기 때문에, 자, 이제 그 우리 그 헌법계에, 아니 근데 왜 법학을 하면서 좀 새로운 법을 하지 왜 헌법을 해가지고 <laughs> 헌법을 전공하고 있는, 예.
예. 아, <laughs> 아, 네. 헌법 줄게 세법다오. 아, 예.
<laughs> 헌법을 전공하고 있는 이 전민영 박사, 예비 박사죠.
아.
그냥 박사, 예비 박사는 다 박사야 그냥.
아.
전 박사의 우리나라 헌법과 그에 관련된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의 헌법 정신에 대해서 짧게 삼십 초간 논평을 한번 해주신다면은. 네, 했던 거로 하겠습니다.
아.
<laughs> 너무 어려운 질문을 했어요.
아, 역시. 어, 네.
아, 준비를 한 것 같아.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헌법 정신에 대해서 우리 국회의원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 어떻게 평가하는지 헌법학자의 입장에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네. 국가는 국민의 것이다. 오직 공적 정신으로만 공공복리를 향해서 일해 주십시오. 정말 너무 실망이 큽니다, 젊은 세대들이.
와, 뭐 이게 정치 채널은 아닙니다만 아주 따끔한 목소리.
야, 멋지다.
자, 자, 우리 이제 바이오 업계 황태자.
멋지다, 멋지다.
아, 모니터 꺼졌지만 지금 돌고 있어요.
아.
<laughs> 자, 바이오 업계 황태자, 아, 조영국 군의 우리나라 바이오 업계 앞으로 어떻게 갔으면 좋겠다 한마디 해주시죠.
예, 이제 바이오가 단순히 그냥 바이오 업계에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바이오를 지금 이해하고 투자하고 먹고 살고 하기 때문에 바이오, 건강, 의료, 제약, 미용, 화장품 분야가 앞으로 커질 거니까 이 분야가 우리를 먹고 살게 해줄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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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감사합니다.
종목을 하나 찍어줘야지. 자, 주식 뭐 사면 되는 거야?
우리 회, 우리 회장님이 하시는
에이비엘
어,
에이비엘 바이오.
<laughs> 네.
에이비엘 바이오? 아, 그런,
예, 이상훈 회장님이 거기
에이비엘 바이오.
아,
네.
대표님이세요.
아, 그거 저 상장사예요?
네, 상장사입니다.
상장사예요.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바로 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시, 하고, 어, 여, 내일까지죠? 이 걷기 대회 행사가?
오늘까지입니다. 예,
오늘까지야.
오늘까지예요?
예.
오늘 마지막이야.
아, 우리가 마지막이었구나.
오늘이 마지막이고 내일 여섯 시, 오후 여섯 시 반에 행운권 추첨 예정입니다.
어, 회원권 추첨. 아, 이거 뭐 주최 측에 농간이 없다 그러면은 아마 <laughs> 럭키하신 분이 누가 될지 상당히 궁금해지는데, 내일 저녁 여섯 시 라이브입니까? 오늘 어, 월요일이네.
예, 페북 라이브로
내일이면.
널불홍 집우 홍우빌딩 삼 층 열빈에서 진행 예정입니다.
음, 음. 아, 열비는 또 우리 동문이 하는 또 음식점이죠.
예.
예.
아무튼 거기서 라이브로 하니까 어, 무슨 이제 경찰관 입회하나요 혹시?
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예, 위탁을 미래했고요.
어, 어. 아, 그렇군요.
예, 직원이 네.
이렇게 공정하게 우리가 해야 돼요. 여기는 뭐 이렇게 막 주체 뭐 하면 안 돼.
<laughs> 네.
<laughs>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그 여의도 고등학교가 지금이 사십 몇 회까지죠? 요번에 최, 가장 최근에 졸업한 친구들이 오십 회가 와, 무려 오십 년의 역사를 우리가 갖고 갖게 됐는데, 제가 사실 가장 아쉬운 게 우리가 십이 회밖에 안 되다 보니까 사회 진출했더니 선배들이 별로 없더라고.
오, 오십 회가 이제 졸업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음. 음.
그래갖고 남들은 뭐 경기고 나왔다 그러면 <laughs> 뭐 아, 짬짬이가 많았는데 취재도 안 돼.
아.
이게 <laughs> 선배들이 없어. <laughs> 그런 참 맹점이 있었는데 앞으로 우리들이 후배들을 이제 끌어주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가짐을 어, 새기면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 고등학교 동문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의 행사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나 너무 망가진다. <laughs>